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불멸의 영웅입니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채팅이 이런 이유는 로비에서 정감 때문에 채팅을 못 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두 자기 라인을 눈치껏 스펠과 챔으로 표현했었는데 조금 꼬인 것 같습니다. 저는 채팅을 치지 못하는 것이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욕을 먹어야 오래 살기 마이를 해보겠습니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
정글 마이는 처음에 이렇게 블루를 leash 받고 아래 캠프, 레드, 귀환, 윗캠프 순서로 진행합니다.
야,
다들 신챔프 요네 해보셨나요?
를 안내하겠소.
저는 첫 판에 바로 십 데스 받고 썰에 퍼블을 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저는 개인적으로 왔다를 좋아합니다. 네. 칼날부리를 먹으면서 계속 미드 갱각을 봐줍니다.
몸과 몸, 적은 여러, 적은 하나.
각이 나왔습니다. 바로 저는 레드를 좋아합니다.
완벽한 일.
레드는 빨간색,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오 파이팅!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다시 미드 갱각이 나왔습니다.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바로 갱을 가주겠습니다. 점멸, 까비. 아칼리를 마무리해줍시다.
더블 킬.
내 건데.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카정을 하는데 상대 정글이 보입니다. 바로 도와주겠습니다.
완벽한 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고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야스오가 미드에서 놀고 있습니다. 같이 놀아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이상하지만 잡았습니다.
잘 보시오.
이렇게 계속 잘 크면 불멸의 마이가 될 수 있습니다. 부시에 트린다미어가 숨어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불멸의 마이입니다. 아니었습니다.
게 마음.
용은 정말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저는 그래서 용을 항상 이렇게 즐겨... 어? 무슨 소리지? 순조롭게 소규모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템을 사들고 혼자 있는 마이를 시식해봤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몸과 몸은
마이가 점멸이 있을 수 있으므로 Q를 연타해줍니다.
당신
bottom에서 싸움이 났습니다. 바로 합류해주겠습니다. 어? 왜 노래가 아직도?
내면을 분노,
잭스 돼지. 이번 싸움에서도 많이 이득을 봤습니다. 하지만 저희 팀이 빼지 않는 걸 보니 아직 미련이 남았나 봅니다. 어? 요네 이니시.
제압되었습니다.
망했습니다. 바로 도망쳐 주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만심에 너무 멀지 않도록 하시오.
갈 땐 가더라도 마이 한 모금 하고 가겠습니다. 아칼리의 등장. 아칼리 일 대일 정도는 이 대일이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시 용을 먹어봤습니다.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뒤늦게 합류를 해보지만 팀원들은 이미 다 죽었습니다.
힘도
그렇지만 저는 불멸의 마이입니다.
적
이격하는
저는 럭스를 혐오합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신이 꼬라박았다는 걸 알자 점점 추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미드 한타입니다. 빠르게 합류해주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껐습니다. 괜찮습니다. 팀원들이 잘 마무리해줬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또 미드입니다. 곧 한타가 열릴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번 이니시를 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그로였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제가 혼돈을 만들어준 틈을 타 저희 팀이 마무리를 잘 해줬습니다. 저는 혼돈입니다. 용을 먹기 위해 신경전을 하고 있습니다. 야스오가 무리를 해서 죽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용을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상대 시야를 없애줍시다. 용이 화가 났습니다. 그럼 먹어줍니다. 어그로 끌어서 죄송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불멸의 마이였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